자, 505번 문제. 한 내각의 크기와 한 외곽 크기가 비가 7대2인 정다각형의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 일단 여기가 좀 먼저 정리되면 좋을 것 같아요. 한 꼭지점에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는 구하는 공식이 뭐였나요?
N-4.
n-3이었죠. 그럼 결론 이게 몇 각형인지를 찾아내는 게 이 문제의 핵심이겠네요. 그럼 몇 각형을 찾으려면 다시 여기를 봐야 되죠. 한 내각과 한 외곽 크기의 비가 7대2. 내각이 크고 외곽이 작다는 뜻으로 보고 뭐 대략 한 이렇게 그려볼까요? 여기가 어떤 다각형이고 여기가 이 다각형의 내각입니다. 여기가 외곽이라고 합시다. 그 비율이 7대 2예요. 자, 이제 방법은 두 가지인데 이렇게 비율이 나오게 되면 첫 번째 풀이는 이렇게 풀라고 그랬죠, 선생님이? 비율이 나오게 되면 그 비율 옆에다가 문자를 붙여서 실제로 이거를 각으로 처리하시면 됩니다. 비례가 아닌 각도의 숫자 값으로. 근데 얘네 둘을 더하게 되면 몇 도가 되죠? 180도. 그래서 9x가 180이니까 x는 얼마인가요? 20이 됩니다. 그러면 내각의 크기는 7 곱하기 20이니까 140도가 되고 외곽 크기는 2 곱하기 20이니까 40도가 될 텐데 몇 각형인지 알아내려면 내각을 보는 게 유리한가요? 외곽을 보는 게 유리한가요? 그치, 외곽 쪽 유리합니다. 그래서 외곽의 총합이 360이고 그걸 40으로 나누게 되면 몇 각형이 되죠? 구각형이 됨을 알 수 있네요. 이게 정구각형입니다. 그래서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는 9-3이니까 네, 6개가 정답이 돼요. 이런 풀이가 하나 있고, 이제 두 번째 풀이는 비슷비슷한데 내각과 외곽의 총합이 몇 도죠? 180입니다. 그 중에 여기에 이제 포인트를 잡는다면 몇 분의 몇이에요? 7 더하기 2분의 2 이렇게 볼 수 있죠. 전체 비율이 7대 2니까 전체를 7 더하기 9로 본다면 그 중에 내가 원하는 외곽 크기가 2를 갖더라. 그래서 9분의 180을 약분했더니 20 남고 20에 2를 곱하면 40도. 그래서 외곽 크기가 40도다. 이렇게 비례식을 분수 형태로 바꾸어서 처리하셔도 괜찮고요. 그래서 둘 중에 하나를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잘 선택. 자, 이 끝에 있는 각을 다 더하면 다시 몇 도인가요? 라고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보통 뭐 이런 문제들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내각과 외곽을 적절히 이용해서 이제 푸시면 될 듯한데, 뭐 어떤 느낌이 좋습니까? 그러면 사실 여러 가지 풀이가 있는데 이 문제는 이런 느낌도 나쁘진 않아요. 그래서 선을 긋습니다. 선을 그어서 여기를 X, 여기를 Y라고 합시다. 그럼 X하고 Y를 더한 각이 있겠죠. 그 각을 Z라고 합시다. X하고 Y를 더한 값을 Z. 그럼 이 각도는 뭐가 되죠?
180 빼기 Z가 되겠죠. 그럼 여기도 180 빼기 Z가 됩니다. 괜찮습니까? 여기까지 설명드렸어요. 그래서 이런 다음에 이렇게 5개의 각을 합치면 오각형의 내각의 총합이 되겠죠? 이렇게. 그럼 여기다 식을 쓰게 되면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 180 마이너스 Z 하면 540. 여기까지. 그 다음 여기서 요 삼각형 있죠? 색깔 좀 달리 할까요? 요렇게. 요 삼각형. 저 삼각형에서 각을 계산해 보면 x 더하기 2 순서대로 쓸게요. X 더하기 y 더하기 E 더하기 F 더하기 G 이렇게 되면 몇 도가 되죠? 180이 됩니다. 됐나요? 근데 아까 x 플러스 y가 뭐랑 같았었죠? Z랑 같았었죠. 그래서 이거 바꿔 쓰면 돼요. 요만큼을 Z라고 이렇게 씁시다. 괜찮습니까? 네. 그리고 여기서 요거만 남기고 이걸 이렇게 이항시켜요. 그러면 E 더하기 F 더하기 G는 180 마이너스 Z. 이해됩니까? 우리는 이 식이 필요한 겁니다. 요 식. 여기 아래에서도 마찬가지죠. 우리는 여기가 필요한 거잖아요. 그치? 우리 얘가 필요한 겁니다. 그럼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만 계산하면 얘가 일로 넘어가서 540에서 180 빼면 360 플러스 Z 이렇게가 필요해요. 그 이제 문제 마무리는 저거를 더하라는 얘기잖아요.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에다가 E 더하기 F 더하기 G를 하라는 얘기는 요만큼은 뭐랑 같죠? 360 플러스 Z랑 같죠? 요만큼은 뭐랑 같나요? 180 마이너스 Z랑 같겠네요. 얘네들 덧셈하게 되면 플러스 Z 마이너스 Z가 지워지고 40도. 네, 이렇게 정답이 나옵니다. 다른 풀이를 보여드립니다. 이제 색깔을 좀 다르게 해서. 자, 여기를 긋는 거는 일단 이 문제 아까나 지금이랑 비슷한데 선 하나 더 그어요. 여기다가 이렇게. 뭐 이상하죠?
이런 식으로 네, 선을 그어줍니다. 자, 이렇게 긋고 나서 아까 말한 여기를 X라고 두고 여기를 Y라고 둡시다. 그럼 X 더하기 Y를 Z라고 합시다. 얼마인지 모르겠으니까. 요만큼과 요만큼을 M과 N이라고 합시다. 예를 든 겁니다. 네, 이렇게 둔다면. 그럼 M과 N을 더해도 몇 도가 되죠? Z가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더해서 180을 만드나 이렇게 더해서 180을 만드나 180 만드는 건 똑같은데 어차피 이쪽 각과 이쪽 각은 공통각이잖아요. 그렇지? 여기를 뭐 T라고 두고 얘를 T라고 둔다면 T에다가 X하고 Y를 더하나 T에다가 M하고 N을 더하나 합쳐서 180인 건 똑같기 때문에 결론은 X와 Y를 더한 값의 크기는 M과 N을 더한 값의 크기와 서로 같아집니다. 여기 이해되실까요? 그러면 여기는 요 부분 있죠? 요 부분, 요 부분. 여기 있는 각을 합치시오. 그러면 지금 A, B, C, D를 여기는 A, B, C, D, E, F, G를 다 더하란 얘기에서 다 더하란 얘기는 여기 있는 이 A라는 각은 이 밑에 있는 각과 여기 있는 각을 합친 거죠. 여기 있는 이 D는 저기 좀 설명하기가 좀 불편하네요. 그냥 따로따로 설명드릴게요. 여기 있는 이 각은 원래는 간단히 설명하면 이렇게 A, B, C, D를 다 A, B, C, D, E, F, G를 다 더하라는 얘기는 여기 있는 사각형 내각과 여기 있는 삼각형 내각의 합을 다 덧셈하라는 얘기인데 그 말이 이해될까요? 자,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설명드릴게요. 여기 있는 이 각은 A-M 이해됩니까? 여기 있는 이 각은 밑에 있는 이 각이에요. D-N 이해될까요? 그러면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에다가 여기 있는 마이너스 M, 여기 있는 마이너스 N을 더하게 되면 여기 있는 사각형의 내각의 총합인 360인 건 이해되세요? 여기까지 이해되십니까? 네. 그 다음 이 삼각형의 내각의 총합은 360이죠. 그럼 여기서 이렇게 내려보면 여기 있는 각은 E 더하기 F 더하기 G 더하기 X 더하기 Y 이게 180이에요.
괜찮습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되실까요? 네. 근데 아까도 말씀드리지 않았나요? 여기 m 더하기 n의 값이, 여기는 m 더하기 n의 값이 z죠. M하고 n을 더해도 z가 되잖아요. 근데 여기서 보면 여기는 이 부분을 마이너스 z라 써도 될까요? 여긴 이 부분은 플러스 z라 써도 될까요? X 더하기 y는 z였잖아요. 이해 안 됩니까? 또 갑자기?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이 두 부분? 네. 근데 여기가 m에서 n을 더하면 z인데 여기는 마이너스 n 마이너스 마이너스 m 마이너스 n이니까 여기다 양변에 마이너스 1을 곱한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럼 마이너스 m 마이너스 n은 마이너스 z 이렇게 될까요? 여기서 마이너스 z가 돼요. 그럼 이 식 자체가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는 360 플러스 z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넘어가서 이항하면 부호가 반대로 바뀌니까. 근데 여기 x 플러스 y가 a 남은 것 E 더하기 f 더하기 g, 그 여기가 뭐랑 같으냐면 플러스 z랑 같죠. 여기서 보면 얘가 이렇게 이항을 해요. 그러면 이게 180 마이너스 z 이렇게 되고, 우리가 원하는 거는 이 좌변을 다 더하라는 결과거든요. A, B, C, D, F를 더하려면. 그럼 좌변을 모두 더하라는 얘기는 결론은 우변끼리 더하라는 뜻이니까 얘네 둘을 더하게 되면 플러스 x 마이너스 x가 지워지고 360 플러스 180, 정답은 이 값은 540도 이렇게 됩니다. 이런 풀이 방법도 있긴 있습니다. 네. 자, 이 문제도 그렇습니다. 여기다 이제 보조선을 그어서 삼각형을 만드는 건데, 이런 문제 말씀드렸지만 매번 이렇게 구하기 좀 어렵죠. 쉽지 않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된다고 그랬냐면 바깥쪽에 있는 삼각형 4개를 지웁니다. 이런 것도 그랬잖아요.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돼 있는 삼각형, 이렇게 돼 있는 부분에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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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를 다 합쳐서 180이 됐었죠. 그 계산법을 좀 빠르게 정리한 게 바깥쪽에서 삼각형 4개를 지우고 남은 도형이 지금 삼각형이잖아요. 삼각형의 내각의 총합을 구하시면 네, 정답이 180 이런 식으로 이제 풀었었고, 이게 뭐 변형돼서 뭐 이렇게 나와도 뭐 마찬가지였었어요. 이렇게 나와서 그림이 그려져도 바깥에 삼각형을 4개 지웁니다. 삼각형을 4개 지우겠다는 얘기는, 삼각형을 4개 지우겠다는 거는 360인 사각형을 두 개를 지우겠다는 말과 같은 말이에요. 이게 삼각형이 4개가 안 되겠어 그래요. 그럼 이럴 때는 사각형 2개를 지우시면 됩니다. 그럼 남아있는 도형이 하나, 둘, 세 개인데 이게 다 무슨 도형이죠?
삼각형이에요. 그래서 삼각형의 내각이 총합하면 180이 3개 남았기 때문에 이거 3개를 더하게 되면 540이 결론은 여기 끝에 있는 각을 다 더하면 정답은 540이 된다는 뜻이에요. 그런 느낌으로 얘도 지우고 얘도 지우고 얘도 지우고 얘도 지우고 4개를 지우면 이렇게 4개가 남죠. 3개가 남죠. 근데 이 도형의 삼각형 180, 이 도형 삼각형 180, 이 도형 삼각형 180 합치면 540 이렇게 가볍게 문제를 풀어낼 수 있습니다. 아셨나요? 네. 자, 다음 페이지 질문요. 없으시면 다음 페이지. 또 없으시면 다음 페이지.
529번.
529번. 이거는 내각, 그러니까 외각의 성질과 그다음에 이등변각의 성질을 잘 써먹어야 되는 문제죠. X가 어디예요? 네, 그림이 있나요? 크기가 너무 작아서 그림 위주로. 그림 좀 뿌연? 잘 안 보이시면 교재를 좀 보세요. 여기 있는 각이 X입니다. 그럼 여기 있는 각도 이등변이기 때문에 X가 되겠죠? 그럼 여기는 뭘까요? 2x입니다. 이등변이네요. 그럼 여기도 2x겠죠. 괜찮습니까? 그럼 여기는 몇 x예요? 3x입니다. 이렇게 돼 있는 삼각형에 얘가 외각이기 때문에 바로 옆에 있는 내각을 빼고 나머지 두 내각의 합 2x와 x를 더한 여기는 3x가 돼요. 근데 여기 다시 보니까 또 이등변이죠, 여기가. 그럼 여기가 3x면 여기도 3x라는 얘기죠. 결론은 3x가 78이니까 x는 26도 이렇게 값이 정해집니다. 정다각형의 내각 크기 합이 1000도보다 크고 1100도보다 작답니다. 이때 이 정다각형 한 내각 크기와 한 외각의 크기는 B가 몇 대 몇입니까? 내각의 총합이 1100, 1000보다 크고 1100보다 작아요. 내각의 총합, 내각 총합 구하는 공식이 뭐였죠?
180 곱하기 n 마이너스
180 곱하기 n-2예요. 근데 아직 여러분 이거는 부등식을 잘 안 배워서 이게 좀 어렵긴 한데 사실 문제는 부등식을 풀라는 게 아니고 적당한 숫자를 집어넣으라는 얘기거든요. 근데 여기 1000에 가장 가까운 수를 찾아보는데 뭘 집어넣으면 될까요? 180에 1000을 180으로 나눠보세요. 그럼 이렇게 0 하나 지워진다고 치고 그럼 100을 18로 나누면 대략 숫자 얼마 들어가죠? 5? 네. 5 곱하면 이게 90이 되거든요.
됐나요? 그러면 이건 5를 계산하면 이게 900도가 되기 때문에 1000도보다는 1000보다는 좀 작아지겠죠. 근데 얘는 지금 1000보다 큰 걸 따져야 되니까 n에 뭘 집어넣기 시작해야 돼요? 6을 집어넣기 시작해야 됩니다. 6, 7, 8 이런 수를 집어넣어야 일단 1000보다 커진다는 얘기예요. 1000보다는 커집니다. n에 이런 수를 넣으면. 근데 계속 커지긴 할 마음은 없고 1100보다 작아야 돼요. 1100보다 작습니다. 근데 6 집어넣으면 얼마 나오죠? 여기다 6 집어넣으면
1080.
1080. 괜찮죠? 1080은 1000보다는 크지만 1100보다는 작은 게 맞으니까. 근데 7 집어넣으면 180에 5를 180에게 7 집어넣으면 아니요. 죄송합니다. n에다 6을 집어넣은 게 아니고 여기 있는 값이 6이 돼야 되죠. 죄송해요. 말을 잘못했어요. 여기 있는 값이 6이 돼야 곱하면 1080이 돼서 1000보다는 크고 1100보다는 작지 않습니까? 그럼 n-2가 6이 되려면 n 값은 8이에요. 그치? n에 8 집어넣으면 1080이 나와요. 근데 9를 집어넣으면 180에 7을 곱하기 때문에 1100을 넘어가겠죠. 그럼 될 수 있는 값은 n이 8일 때 성립해요. 팔각형, 정팔각형. 정팔각형의 내각과 크기의 비율을 구하려면 이 각도를 알아야 되지 않나요? 그렇지? 정팔각형의 내각 외곽 크기를 구해야 되니까. 이럴 때는 내각이 낮다고 외곽이 낮다고? 외곽이 낮다고. 한 외곽 크기를 360에서 뭘로 나누면? 정팔각형이 8로 나누면 몇 도가 나오죠? 45도가 나와요. 그러면 내각과 외곽의 비는 외곽이 45도면 내각은 몇 도죠? 135도가 되겠죠. 당연히. 합쳐서 180이 돼야 되니까. 이걸 약분하게 되면 3대 1 이렇게 되겠네요. 이게 정답은 2번이 정답이다 라는 거죠. 문제입니다. 가대 끝에 표시되어 있는 각의 총합. 이 문제 아까랑 좀 비슷하죠? 네, 비슷한 느낌이에요. <clears throat> 이렇게 선 그으시고 아까랑 여기 밑에 있는 도형이 다를 뿐이죠. 아까 밑에 있는 도형이 오각형이었죠. 얘는 사각형이에요. 아까랑 똑같습니다. 여기 있는 각을 x로 두고 여기 있는 각을 y로 두고, 그럼 이 각은 x 더하기 y를 z라고 둔다면 이 각은 180 마이너스 z.
그렇죠? 그럼 여기도 똑같이 180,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둘 다 180-Z예요. 그럼 180-Z에다가 여기다가 이 각 그냥 각 B라고 합시다. 대문자 쓸게요. 여기 각, 각 C, 여기 각, 각 D 합치면 사각형의 내각의 총합인 360이 나와요. 그러면 여기 식에서 얻어낸 결과는 BCD만 합치면 여기 있는 값이 이렇게 이항하면서 180을 빼내야 되겠죠? 그럼 360 빼기 180, 180 플러스 마이너스 Z가 부호 반대로 바뀌어서 플러스 Z로 바뀌어요. 우리는 이 식이 일단 필요했던 겁니다. 그 다음에 어디를 보셨어야 되냐면 여기를 보셨어야 되죠. 이렇게 여기 저기 있는 각은, 여기 있는 각은 X 더하기 Y 더하기 그냥 여기를 대문자 A라고 합시다. A. 여기는 대문자 E. 여기는 대문자 F. 25도. 이러면 몇 도가 되죠? 180. 자, 근데 여기가 다시 뭐랑 같으냐면 Z랑 같죠. 그럼 A와 E만 덧셈하게 되면 25가 이렇게 넘어가면서 180에서 25를 빼게 되면 155가 남고 여기 있는 플러스 Z가 넘어가면서 마이너스 Z가 되죠. 이렇게 두 개씩이 필요했던 겁니다. 그런 다음에 이 두 개씩을 덧셈하는 겁니다. 좌변은 좌변끼리 더하게 되면 A 더하기 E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인데 이걸 순서대로 쓰면 A, B, C, D, E의 합이 되겠죠. A, B, C, D, E. 그 답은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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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한 것 같아요. 180에 155를 더하면 335. 그리고 더하기 Z 빼기 Z는 이게 지워져서 정답은 이렇게. 아까랑 비슷한 문제입니다.